할렐루야. 9월 13일 주일 말씀을 선포합니다. 우리 찬송가 435장 나의 영원하신 기업 같이 찬양하십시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19장 8절부터 12절까지 말씀을 같이 보시겠습니다. 바울이 회당에 들어가 석 달 동안 담대히 하나님 나라에 관하여 강론하며 권면하되 어떤 사람들은 마음이 굳어 순종하지 않고 무리 앞에서 이 도를 비방하거늘 바울이 그들을 떠나 제자들을 따로 세우고 두란노 서원에서 날마다 강론하니라. 두 해 동안 이같이 하니 아시아에 사는 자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주의 말씀을 듣더라. 하나님이 바울의 손으로 놀라운 능력을 행하게 하시니 심지어 사람들이 바울의 몸에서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얹으면 그 병이 떠나고 악귀도 나가더라. 아멘. 오늘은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그리고 전체를 통해서 바울의 에베소 사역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이 바울이 에베소에서 사역하는데 어떤 일이 있었는지를 살피면서 오늘날 우리에게도 큰 도전이 되고 또 은혜가 우리에게도 임하시는 귀한 말씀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에베소서는 사도 바울이 그 로마 옥중에서 쓴 서신이 되겠죠. 에베소는 아시아의 그 로마와 같이 소아시아의 수도였고 오늘날로 말하면 터키 지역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성지순례 가면 꼭 이 에베소를 이렇게 들리는 것을 보게 되죠. 정치적으로는 중요한 도시로서 원로원의 통치 구역이었고 지리적으로는 그리스도와 로마와 서방 아시아 내륙을 연결하는 해로나 육로가 만나는 아주 매우 중요한 지점으로서 많은 선박들과 사람들의 통행으로 무역이 발달하게 됩니다.
많은 종족들이 이 아시아의 특별히 수도인 이 에베소를 방문함으로 경제적으로 에베소가 안정되어 있고 또한 다양한 이교 문화가 발달한 도시였습니다. 특별히 에베소는 신전을 중심으로 한 이교적 우상 숭배가 아주 범람했습니다. 에베소인들 사이에서는 마술을 상품화하는 이도 있었고 또 종교적 매춘도 있었고 또 종교의 힘으로 질병을 낫게 하는 그런 일을 행하는 행위가 많았던 도시입니다. 그 중심에는 이 아데미 신전이 있었는데 이 아데미 신전은 여러분들 잘 아시죠? 아가야의 수도인 아덴 있죠. 아덴. 그리스도의 수도 아덴인데 아덴의 그 신전의 4배가 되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아데미 신전 높이가 17m고 원주 기둥이 100개나 받치고 있었고 신전 넓이는 48m고 길이는 103m입니다. 엄청 크죠? 세계 7대 불가사의 중에 하나가 될 정도로 어마어마한 전각이 바로 아데미 신전입니다. 이 지역에서 사도 바울은 에베소 유대인의 회당에서 석 달 동안 하나님 말씀을 담대히 증거하게 됩니다. 바울은 언제든지 복음을 증거할 때에 유대인들이 모이는 회당을 먼저 찾아가서 자기 동족들 구원을 위해서 애를 썼고 또 유대인들 회당은 전략상으로 참 중요합니다. 그래서 에베소에서도 3개월 동안 이 예수님의 그리스도 되심의 복음을 증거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보면 내용이 하나님의 나라에 관하여라고 했습니다. 유대인들은 구약 성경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유대인들이 고대하던 그 하나님의 나라, 구약에서 예언된 메시아인 예수님을 통해서 이 땅에 이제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졌고 또 그 예수님을 믿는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고 있다는 그런 예수님의 메시아이심을 이 3개월 동안 증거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훌륭한 그 사도 바울의 메시지도 순종하지 않는 유대인들에게는 그것이 아무런 소용이 없었습니다. 오히려 자기를 살리는 메시지를 말씀을 비방하고 말씀을 증거할 수 없도록 그렇게 방해를 놓게 됩니다.
할 수 없이 두 번째로 바울이 그들을 떠나서 제자들을 따로 세우고 두란노 서원에서 2년 동안 날마다 강론을 하게 됩니다. 사도 바울이 나중에 보면 약 3년 동안 에베소 사역을 하셨는데 가장 오래 머물면서 복음을 증거한 장소이기도 합니다. 그 제자들을 따로 세우고 이 제자들은 성령 침례를 받은 12 제자들과 주님을 전폭적으로 따르는 사람들을 제자로 삼았습니다. 그는 두란노 서원에서 이제 복음을 증거하는데 이 두란노라는 사람의 학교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 주인 두란노는 철학과 그 다음에 철학자, 그 다음에 교사, 의사로 보기도 합니다. 오전에는 가르치는 학교를 사용하고 오후에는 이제 휴식처로 그 장소를 사용을 했는데 두란노가 자신의 의술을 이렇게 강의했던 장소가 두란노 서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동일한 직업을 갖고 있는 의사 누가는 그 사람으로부터, 즉 두란노로부터 이 그 서원을 빌렸고 또 이제 강의했던 이 장소를 말씀을 증거하는 장소로 이렇게 빌렸다고 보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 두란노의 그 도움이, 그 장소가 사도 바울 사역에 엄청난 힘을 더했고 에베소 복음 전도 사역의 중심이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빌립보에서는 루디아가 뿐만 아니라 이제 고린도에서도 회당 옆에 자기 집을 이렇게 복음 전파하는 곳으로 이렇게 제공하는 것처럼 오늘 두란노라는 그런 그 귀한 분이 이렇게 복음을 증거하는데 자기의 그 학교를 이 복음 전파하는 장소로 내줬다는 건 정말로 하나님의 은혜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두란노가 사용하지 않는 오전 11시와 오후 4시까지 이 건물을 사용했고, 이때는 사실은 시에스트락에서 낮에 일하던 사람들이 사실은 낮잠 자는 시간인데 사도 바울은 그들 일을 하고 난 낮잠 자는 그 시간을 오히려 복음을 전도하는 장소로 사용해서 이제 또 일하는 사람들은 자기의 그 낮잠을 희생하고 복음을 듣고 훈련받음으로 훌륭한 믿음의 생명들이 탄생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두 해 동안 아시아에 사는 유대인과 헬라인이 다 주의 말씀을 들었다고 하는 것을 오늘 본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후에 보면 에베소 사역의 결과 우리가 한 몇 가지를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첫째로는 하나님이 바울의 손으로 놀라운 능력을 행하게 하셨는데 심지어 사람들이 있잖아요. 바울의 몸에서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얹지 않습니까? 그럼 귀신이 나가버려요.
그리고 병든 사람에게 얹으면 병이 나가고 말이죠. 귀신 들린 자는 귀신이 나가고 병든 자는 또 병이 치유되고, 예, 그 행하게 하시니라는 말은 하나님께서 바울을 통해서 계속적으로 이런 놀라운 일들을 계속 에베소에서 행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능력이 물건 자체, 뭐 손수건이라든지 앞치마 자체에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그들의 믿음을 긍휼히 여기시사 응답하셔서 치유와 또 이제 악한 영들이 쫓겨나가게 된 것입니다. 이 바울의 그 앞치마와 손수건은 그 낮에 일을 할 때 있잖아요. 그 장막 만드는 할 때 앞치마가 있었고 손수건이 있었는데 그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이에 돌아다니면서 마술하는 어떤 유대인들이 시험 삼아서 이제 악귀 들린 자에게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이제 명하노니 하면서 바울이 전파하는 예수를 의지하여 내가 명한다 하면서 이 귀신을 명령할 때에 귀신이 나가버리는 거예요. 놀랍죠? 아직도 바울을 따르지 않고 믿음을 갖지 않은 사람인데도 내가 바울이 믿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이 악한 영은, 악한 귀신은 나가라니까 바로 악한 귀신이 나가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그 공생애 있잖아요. 공생애 보면 요한이 예수님께 말합니다. 예수님, 아이고 우리를 따르지 않는 사람들이 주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명하니까 귀신이 나가버렸습니다. 그래서 너희들은 우리들의 제자도 아닌데 왜 이렇게 귀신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내쫓느냐? 그렇게 했을 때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예수께서 금하지 말라. 내 이름을 의탁하여 능한 일을 행하고 즉시로 나를 비방할 자가 없느니라. 그래서 우리를 반대하지 않는 자는 우리를 위하는 자라고 마가복음 9장 38, 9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유대의 한 제사장 스게와와 일곱 아들의 아들도 바로 이 일을 행하게 됩니다. 스게와는 유대인이며 또 그는 자칭 대제사장이라고 했고, 이제 그 이득을 위해서 자신뿐만 아니라 자신의 아들을 갖다가 이제 모두 하나님이 금하시는 무당의 일을 행하게 해서 어떤 면에서 보면 신앙에서 타락한 그런 제사장이 아니겠습니까? 이 스게와 일곱 아들도 시험 삼아서 한 번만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낸 것이 아니라 직업적으로 하여간 바울이 전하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하면 귀신들이 나가는 겁니다. 근데 어느 날 악귀 들린 사람을 이제 내어쫓는데, 악귀 들린 사람이 이제 말하기를 뭐라고 말하냐면은 내가 예수님도 알고 또 바울도 아는데 너는 누구냐 하면서 이 스게와의 일곱 아들에게 올라타가지고 그들의 겉옷을 찢고 속옷을 찢어가지고 그 일곱 아들 있잖아요. 한 사람 악귀 들린 사람을 통해서 모두가 다 거의 벌거벗은 몸으로 쫓겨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그 에베소 사람들이 이야, 도대체 예수 그리스도 이름이 얼마나 위대한지 그러면서 유대인과 헬라인들이 이 일을 알고 예수님을 두려워하고 예수님을 높이게 됩니다. 이 소식을 전하는 많은 유대인들이 또 에베소 사람들이 하나님을 경외하게 되었고 바울을 존경하게 되었고 또 예수님의 이름을 높이게 된 것입니다. 네 번째로는 믿는 사람들이 와서 자기 죄를 자복하면서 모든 죄를 끊어버리는 현상이 생겨나게 됐습니다. 이미 믿음을 가졌으나 과거 죄악된 삶을 완전히 청산하지 못한 많은 사람들이 주님 앞에 와서 자발적으로 와서 죄를 고백했다는 겁니다. 놀라운 그 회심의 물결이 에베소 전 지역에 이렇게 이제 퍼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 자복이라는 말은 자신의 죄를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서 조금도 숨기지 않고 낱낱이 고백하는 것입니다. 삭개오가 예수님을 만난 다음에 내 재산의 절반을 가난한 자에게 내어주겠습니다. 놀랍죠? 누구에게 이렇게 억지로 토색한 것이 있으면 제가 4배를 갚겠습니다. 예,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은 죄보다 또 세상에 잘못된 것보다 더 영원한 것을 얻는 일을 결단하는 사람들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로 또 마술을 행하던 많은 사람이 마술의 무익함을 깨닫고 마술책을 모아가지고 와서 모든 사람 앞에서 불사르는 겁니다. 그 책값을 계산하니까 은이 5만이나 됐다 이렇게 가르칩니다. 은 5만 이 드라크마는 당시 사람들이 5만 일을 이렇게 일해야만 이제 벌을 수 있는 돈인데, 한 사람이 137년을 일을 해야만 벌을 수 있는 돈, 그런 값어치 있는 마술책을 전부 불살라 버리게 된 것입니다. 왜? 마술이 무익하고 마술은 모든 사람들을 잘못된 대로 인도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불태운 책 한 권이 10,000원이라면 25만 권이 불살라졌을 것이고, 만약 10만 원씩이라면 2만 5천 권이 불살라졌을 것입니다. 마술책을 불사른 사건은 에베소 도시 전체가 벌컥 뒤집히게 되었습니다.
에베소 교인들이 진정한 회심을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자신들의 금전적 이익을 뒤로 한 채 어두운 곳으로 몰고 가던 모든 것들을 아낌없이 던진 그 용기, 그 결단, 그것이 바로 참된 회심의 중요한 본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잘못 살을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믿음을 떠날 수 있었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세상으로 가지 않고 죄악된 일을 중단하고 죄악된 일을 거절하고 죄악된 일을 청산하는 그런 것이 바로 진정한 예수를 믿는 사람들의 회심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섯 번째는 이와 같이 주의 말씀에 힘이 있어서 흥왕하여 세력을 얻었다 이렇게 가르칩니다. 2년 동안에 정말로 이 설교자 중에 설교자요, 교사 중에 교사요, 능력자 중에 능력자인 사도 바울과 그 팀들이 또한 12명의 성령 그 받은 사람들이, 충만한 사람들이 그 지역에서 일을 하면서 엄청난 일을 했는데, 첫째로는 계시록에 등장하는 7개 교회가 탄생되었습니다. 저는 이것을 외울 때에 애써 벌어두면 사는데 빌라를 산다, 그렇게 해서 에서버두스 빌라 이렇게 외웠습니다. 에베소, 사데, 버가모, 두아디라, 또한 이제 서머나, 빌라델비아, 라오디게아 이런 7개 교회를 개척하게 되었고, 라쿠스 계곡까지 복음이 전파해져서 골로새라든지 히에라볼리, 라오디게아 교회가 설립이 되게 된 것입니다. 바울을 더 성숙하게 하신 하나님은 에베소에서 원래 바울이 전도하려고 했던 소망을 전부 이루게 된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2차 전도여행 때의 사도행전 16장 7절 무시아 앞에 이르러서 비두니아, 즉 북쪽으로 해서 동쪽으로 복음을 증거하러 가려고 했을 때에 하나님은 또 삼위일체 하나님은 그 복음 전도를 막으시게 됩니다. 근데 지금 이제 3차 전도여행 때에 에베소에 와서 그렇게도 소원했던 그 북동 지역의 아시아 지역 전체를 이제 사도 바울은 에베소의 2년 동안 사역을 통해서 그의 사역자들을 통해서 선교를 해서 이렇게 이제 바울의 소원을 이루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것이 뭡니까? 교훈은 바로 복음을 전하는 자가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성령의 권능을 가지고 이제 복음을 증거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나의 죄를 위해서 죽으시고 장사된 바 되었다가 사흘 만에 부활하셔서 나의 죄와 죽음과 마귀를 멸하신 그 주님을 마음 가운데 영접해서 하나님의 사람이 먼저 되는 것이 중요하고 거듭난 사람이 되는 것이 먼저 중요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제 두 번째로는 예수님을 믿는 순간 성령님이 여러분들 가운데 임재하시게 됩니다. 예수 믿어서 죄 사함 받는 순간 우리는 죽은 영이 살아나게 됩니다. 죄로 죽었던 영이 살아나게 되고 이 살아난 그 영 안에 하나님의 거룩한 성령이 내 안에 있어서 나를 이제 인치시고 나를 거룩하게 하시고 나를 완전하게 하셔서 천국에 들어가기에 넉넉하게 우리를 만들어 주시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예수님을 믿는 순간 우리는 성령으로 침례를 받아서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또한 성령으로 인침받아서 하늘나라의 상속자가 되고 하나님의 영광을 이룰 수 있는 사람으로서 이 땅에서 영생을 가지고 이 땅에서 하나님이 나의 마음 가운데 임재한 것을 믿고 성령님의 내 가운데 인치심을 믿고 그 성령님을 통해서 살아가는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예수님을 믿는 순간, 성령으로 인침받는 순간 우리는 바로 하나님이 내 안에 임재하셔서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처럼 내 마음속에 이루고 나를 통해서 주님은 이 땅에 그리스도의 몸으로서 하나님의 뜻을 여러분과 나를 통해서 교회를 통해서 이루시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우리가 기도해야 됩니다. 요한복음 14장 12, 13 보니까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이보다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고 주님은 요한복음 16장 24절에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이 일을 행하지 못했습니까? 믿음이 적은 연고니라. 기도 외에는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느니라. 할렐루야. 그래서 네 번째로 우리가 예수님이 승천하신 이후에 있잖아요. 오랜 세월이 걸렸는데 사도 바울을 통해서 그의 앞치마와 그의 수건을 얹어놓아도 그의 모든 귀신이 나가고 이제 병든 자가 치유받은 것을 통해서 볼 때 하나님은 연대가 없으시고 언제든지 그를 믿는 자를 통해서 병든 자를 낫게 하시고 악한 영을 물리치게 하시고 오늘 또 죄로 죽은 영혼들을 살리시면서 뿐만 아니라 우리 모든 인류의 숙제가 되는 이 죽음의 엄습한 이 땅에서 예수 그리스도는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난 죽어도 살 수 있는 그런 놀라운 능력을 예수님을 통해서 얻을 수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지금도 기도할 때, 지금도 믿을 때 여러분들이 어두운 마음이 밝은 마음으로 또한 질고가 질병이 치유되고 악한 영들이 예수의 이름으로 물러갈 뿐만 아니라 우리가 코로나로 어려운 이 땅에, 죽음의 엄습한 이 땅에 주님의 그 부활의 능력으로 승리의 삶을 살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믿음을 더하시옵소서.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옵소서. 뿐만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고 기도하여서 하나님이 지금 우리를 통해서, 여러분을 통해서 살아있는 역사가 드러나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찬송가 619장 놀라운 그 이름. 놀라운 그 이름, 놀라운 그 이름, 놀라운 그 이름 예수네. 아멘. 전능의 왕이요 아멘. 만물의 주시니 놀라운 그 이름 예수네 주. 선하신 목자, 선하신 목자, 또 영원한 반, 전능의 하나님, 전능의 하나님 경배드리며 찬양드리세. 놀라운 그 이름 예수 내 주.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내가 보고 듣는 것으로 신앙이 변색되지 않고 뱀의 지식으로 나의 눈과 마음이 가려지지 않게 하시고, 잠시의 이 돈 때문에, 권력 때문에, 세상 때문에, 죄짓는 즐거움 때문에 영원한 복을 빼앗기지 않게 도와 주시옵소서. 오늘 또 주님의 뜻을 행할 때마다 주님의 살아계신 증거가 교회들을 통해서, 믿는 사람들을 통해서, 기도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지금도 계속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기도하는 저들 심령 속에 어두운 영이 있습니까? 주님의 이름으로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혹시 몸이 불편하여서 지금 치료 중에 있는 분들이 있습니까? 주여, 우리의 죄와 우리의 질고를, 우리의 죽음을 짊어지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살아난 이제 예배자들의 연약한 것을 주님의 시간에 치유해 주시옵소서. 나라가 어렵습니다. 전 세계가 어렵습니다.
이 질병의 모든 전염병에서 우리를 하나님이여 구원해 주시고 대한민국을 주님의 이름으로 치유해 주시고 속히 나라가 하나가 되어져서 전 세계를 축복할 수 있는 나라로 이 나라 모든 백성들을 축복해 주시기를, 오늘 또 말씀을 들으며 하나님 있는 처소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종들에게 은혜와 믿음과 치유와 권세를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아멘.